이게 제목이 좀 거창한데 나는 했지만 여러분들은 하지 않았으면 하는 실수 8가지. 제가 정말 공약 없이 저는 그냥 맨땅에 헤딩을 했기 때문에 실수를 겁내 많이 했거든요. 지금 다시 한다면 이런 실수는 하지 않겠다, 이런 것들이에요. 자, 첫 번째, 메인 퀘를 하신 다음에 서브퀘를 하시고 스탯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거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인데요. 이게 왜 그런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제 다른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계정 경험치를 얻기 위해서 메인 퀘 한 다음에 서브퀘를 하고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왜냐면 서브퀘를 하면은 계정 경험치 주니까 그런 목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엔드필드 같은 경우는 서브퀘를 안 하잖아요. 그냥 계정 전체 하자가 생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왼쪽에 보시면 긴급퀘가 있고 이게 메인 퀘예요. 요거로 이제 그 스토리도 열고 등등등 하는 게 긴급퀘입니다. 그 다음에 중요퀘가 있는데 보시면은 요 밑에 이 임무를 완료하면은 통합 관리인이 잠금 해제되며 통합 핵심 구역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중요퀘들을 안 깨잖아요. 게임에 있어서 중요한 기능 자체가 아예 해금이 안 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 긴급을 하다가 막혔을 때 중요를 안 하고 그냥 뭐 탐험도 하고 막 전투도 하고 스탯가 꽉 차 있으니까 스탯도 쓰고 막 그랬는데, 그러다 보니까 중요가 이렇게 막 꽉 차 있었어요. 지금도 보시면 4개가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근데 제가 4개나 되는 중요 기능을 안 쓰고 게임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실 때 메인을 하시다가 이제 특정한 레벨이 되면은 다음 메인이 열리는 그 구간이 있어요. 그때는 무조건 이 쌓여있는, 특히 새로운 기능이라고 써있는 이 퀘들을 무조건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설명을 스킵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설명을 다 스킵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러지 마세요. 설명 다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 나중에 특정한 이제 공장 관련 컨텐츠를 할 때 뭔지 몰라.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이 건물을 어떻게 사용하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없습니다. 설명을 스킵을 안 하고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그거를 다 배울 수가 있어요. 어차피 배워야 되는 거기 때문에 설명을 좀 읽어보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이해가 훨씬 쉽습니다. 캐릭 튜토리얼 필수입니다. 제가 처음에 아까 캐릭 설명할 때 드렸던 그런 내용들을 모르고 게임을 했어요. 근데 튜토리얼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게임 들어가자마자 막 평타 겁내 때리고 막 스킬 차면 때리고 궁 차면 궁 써주고 연계 동그라미 뜨면은 막 닥친 대로 막 E 눌러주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됐었어. 왜냐면은 캐릭 튜토리얼을 보면은 그 캐릭이 어떤 식으로 메커니즘을 발동시키는지 설명이 다 나와 있어요. 이제 특히 컨셉 덱을 사용할 때 어떻게 풀로 딜사이클을 돌리는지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꼭 확인을 하시고 덱을 굴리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에너지 뱅크. 자, 이거 진짜 중요한 거예요. 제가 이거를 신경을 안 쓰고 게임을 하다가 공장이 전부 다 멈춰버렸습니다. 이건 영상을 준비했어요. 자, 보시면은 제가 두 명인데 제가 이거 나중에 실수를 깨닫고 만든 건데요. 자, 보시면은 전력 소비라는 게 있고 발전량이라는 게 있거든요. 자, 근데 발전한 양이 더 많으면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전력을 저장을 해놓거든요. 만약에 발전량이 더 적어지게 되면은 이 저장한 거를 다 사용하게 돼요. 다 사용한 다음에 전력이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발전량을 많이 올려야 되는데 전 이걸 올리는 법을 몰랐어요, 처음에. 그래가지고 한동안 공장이 멈춰 있었어요. 자, 그래서 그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열에너지 뱅크, 요거를 만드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건물을 지을 수 있는 특정한 한 구역을 선택해서 거기다가 열에너지 뱅크를 이렇게 다 그냥 몰아 넣었어요. 몰아 넣었는데 이 열에너지 뱅크당 50인가 차는데 이 열에너지를 뱅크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재료도 가장 기본적인 자원이고요. 그래서 열에너지 뱅크를 돌리는 데 필요한 자원도 가장 기본적인 자원이기 때문에 요거는 빨리 만드셔가지고 요거에 막히지 않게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재활용센터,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이 게임 하시다 보면은 함선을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함선을 업그레이드 해야지 시설들이 열리고 그 시설을 통해서 내가 또 뭐 재배도 하고, 근데 그거에 필요한 재료가 요 재료예요. 이게 기본, 중급, 고급인가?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아마 재료가 존재를 할 거예요. 근데 이걸 어디서 얻는지 몰랐어. 근데 게임하다 보니까 요 재활용 센터라는 게 있네. 요 재활용 센터라는 곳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하루에 얻을 수 있는 양이 제한이 돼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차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 맵별로 빨리빨리 개방을 시켜가지고 하루에 몇 번씩 도우셔야 돼요. 이거를 모으시면은 여러분들이 함선 업그레이드 하는데 필요한 요 재료가 막히지가 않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생겼느냐? 지도 보시면 약간 이렇게 주유소처럼 생긴 게 있어요. 아닌가? 주유소 마크랑 좀 닮지 않았나요? 아무튼 요게 있는데 요거를 찾아가셔가지고 전부 다 열어주세요. 열어주시고 제가 여기서는 써놓지 않았지만은 레벨 3까지 올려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레벨 4부터 재료가 많이 들어가요. 올리는데. 자, 여섯 번째 실수. 전봇대랑 짚라인이랑, 이게 20이 아닌가? 짚라인이랑 폭탄이랑 항상 여유롭게 휴대를 하셔야 됩니다. 요 세 가지. 전봇대는 요거 두 가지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짚라인은 요거를 말씀드리는 거고, 폭탄은 짤을 못 찾았어요. 죄송합니다. 게임 하시다 보면 알 거예요. 자, 요거 세 개를 꼭 들고 다녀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자, 요 재료 있죠. 요 재료. 요 재료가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죠? 자, 근데 이 재료를 얻으려면은 여러분들이 맵을 탐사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구석구석까지 날아가셔야 돼요. 뛰어다니셔야 돼요. 자, 그런데 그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갈 때 짚라인도 세워두시고 전봇대도 세워두시고 그냥 가는 곳마다 다 깔아놓으세요. 그러면 두 번 안 가도 되잖아. 한 번 갔던 곳은 무조건 짚라인 타고 날아가면 되잖아. 그러면은 나중에 그 어려운 재료 같은 거 볼 때 시간을 많이 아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 게임은 탈 것도 없고 활공도 안 되고 이동이 느려요. 그냥 뛰어가야 됩니다. 아, 그리고 폭탄. 폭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맵을 탐사할 때 뭐 막힌 길을 뚫는다던가 뭐 닫힌 문을 연다던가 이런 거 할 때 폭탄이 꼭 필요하거든요. 폭탄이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폭탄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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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서 들고 다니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일곱 번째 실수. 채집 보이는 대로 해주기. 이게 은근히 중요해요. 왜냐면은 잘 보시면은요, 여러분들이 이 특정한 이 채소, 뭐라 그래? 채소? 채소가 아니고 식물. 그래, 식물을 여러분들이 채집을 하시면은 채집한 개수에 따라서 이렇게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특히 무과금 분들은 필수예요. 자, 보이시죠? 생각보다 보상이 많습니다. 이 게임 보상 얻기 상당히 어렵거든요. 이 게임 재화가 굉장히 짜요. 아마 뽑기 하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으실 거예요. 무과금 분들은. 요런 거 하나하나 챙겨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식물들 보이잖아요. 보이는 대로 전부 다 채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인벤이 부족해서 채집을 하고 버린 한이 있더라도 일단 이 횟수는 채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마지막 실수. 1일 할인 용품 구매. 1인 할인까지는 아니더라도 용품을 구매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상점에 가시면 근데 이렇게 무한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기간이 있으면서 그 할인해주는 게 있거든요. 지금 내가 당장에 이게 필요하지 않더라도요, 길게 보시면서 이 할인되어 있는 것들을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멀리 봤을 때 나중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이 요게 아니고 요게 인 그런 시기가 올 수도 있어요.
그럼 그때 요거를 싸게 사뒀던 게 도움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더라도 할인하는 것들은 먼저 우선으로 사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뭐 재화가 남으시면은 다른 것들 필요에 따라서 추가 구매를 해주신다던가 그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죠. 이게 짤은 한 장밖에 없는데 상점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그것마다 할인되는 품목이 다 다릅니다. 자, 그래서 그걸 참고하셔가지고 이득을 꼭 보시면은 되겠습니다.